골드쉽의 특징으로는 긴 은발, 큰 키와 샤프한 미모로 전형적인 쿨게 캐릭터로 원본마가 오백 킬로그램이 넘는 큰 체구의 잘생긴 말임을 반영한 것으로 보인다. 하지만 실제 골드쉽은 어린 시절엔 은발이 아닌 갈색이었는데 현역 시절엔 짙은 회색의 털이었다가 나중엔 잘 모르는 사람들에게 백마로 오해받을 정도로 하얘졌다. 우마무스메에서 특유의 네타 캐릭터로서의 입지 및 인기가 거의 독보적인 캐릭터로 트레이너 노트의 프로필에 따르면 갑자기 남의 귀를 막고 누구게? 라고 묻거나 꼬리를 가끔 방에 잊어버리고 놓고 오는 경우가 있다거나 가족에 대한 건 국가 레벨의 기밀사정이라거나 기껏 열심히 변장하고 나서는 본명을 불러서 이럴 거면 왜 변장을 했냐는 질문에 납치해가지 않는 등 여러 기행들을 저지른다. 여러 기행들을 저지르지만 멍청하거나 망상에 완전히 빠져 사는 성격은 아니며 차파 퀴즈에 강한 면모가 있다고 할 정도로 상식이 풍부하고 트레이너가 상황극을 받아주지 않으면 재미없다고 바로 시시해하는 등 지극히 정상적인 모습을 보일 때도 있다. 골드쉽의 대사 자체도 누구처럼 자기가 한 말이 뭔지도 모르고 바보 같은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자세히 파고들면 대화 맥락에 대한 빌드업이 분명히 있고 듣고 황당해 할 만한 반응을 유도하는 말들이 많다. 즉, 진행에는 전혀 문제가 없고 그저 재미있으니까 온갖 기행을 벌이고 다니는 것이다. 레이스 일 등 모션들 모두 두 가지 모두 원본말의 행동을 재현한 것이다. 첫 번째인 지원의 레이스 일 등 모션은 통칭 일착의 포즈라고 불리는 골드쉽의 유명한 짤방을 재현한 것. 골드쉽을 연속으로 레이스에 출전시킬 경우 혹은 배드 컨디션 편두통이 걸릴 경우 긍정적이고 상식적으로 변한다. 심지어 말투는 아가씨 말투를 쓰고 중간에 황홀의 얀데레 포즈까지 취하기도 한다. 발렌타인데이 때는 주인공에게 참돔을 선물하겠다면서 하루 종일 바다에서 낚시를 하고는 직접 손질까지 해서 회로 만들어서 주인공에게 대접한다. 참돔을 선물한 이유는 꽃에 꽃말이라는 거가 있듯이 물고기에도 물고기 말이 있기 때문이며 참돔의 뜻은 숙명이다. 메지로 맥퀸과 자주 엮이며 주로 맥퀸에게 장난치는데 맥퀸은 하도 골드쉽에게 당하는 일이 많으니 평소에도 탁구채를 휴대하고 있다. 골드쉽의 장난에 반격용으로 사용하며 골드쉽도 나중에는 아예 날아올 것을 예상하고 미리 헬멧을 쓰고 장난을 치기도 한다. 오사카배 장면에서 선글라스를 낀 채로 울타리를 뛰어넘어 등장하고는 객석 앞에 서더니 먼 곳에 시선을 고정한 채로 당당하게 서서 미동도 하지 않는 퍼포먼스를 보여준다. 이는 마이클 잭슨의 월드와이드 투어 오프닝 퍼포먼스 콘서트를 패러디한 자세이다. 유튜브 채널 파카튜브에서 자칭 선전 담당으로 버추얼 유튜버를 하고 있다. 유튜버 활동 시작 일자는 이천십팔 년 삼월 이십오일이고 이천이십이 년 유월 기준으로 구독자는 구십만 명, 채널 조회수 합계 수치도 일억 오천만 회를 넘어선 인기 유튜버 라인이다. 초기 설정에는 거칠고 난폭하며 독설가라는 설정이 있었지만 폐기되었고 유쾌하고 사차원적인 성격 잼민이 강조되었다.
일본에서는 애칭으로 원본마 골드쉽의 별칭이기도 한 고르시라고 줄여서 부르는 경우가 많다. 작중에서도 고르시가 별명이며 버추얼 유튜버 채널에서도 공식 애칭이 되었다. 메지로 맥퀸은 골드쉽의 외조부이다. 작중에선 대놓고 외할머니라곤 하기 그랬는지 동기같이 나왔지만 메지로 가문도 아니면서 메지로 할머니가 보냈다는 편지를 맥퀸에게 전달해 주거나 메지로 가문이 모인 자리에 어느샌가 같이 있다든지 등등을 포함해 공식 미디어에서도 애니, 게임, 만화할 거 없이 자주 관계가 묘사된다. 골드쉽의 프로필을 보면 체중은 측정 불가로 나오는데 측정 불능인 이유는 측정 결과가 마음에 안 들면 가차없이 체중계를 때려 부수기 때문이다.